전문가와 함께하는 딥러닝 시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 오늘도 이동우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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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벌써 구월인데요.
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이 무더위는 이겨내신 것 같으세요?
아, 무더위는 아직까지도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계속 덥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조금 있으면 또 추석이니까, 예, 그때를 바라보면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게요. 또 일상생활에서 휴식이 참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예. 추석 때 뭐 식구들도 만나고 가족들도 만나고 친척들 그리고 맛있는 거 먹고.
네. 음.
우리 상훈이 계획은 추석 때 먹자.
먹자.
음.
아,
저는 이제 놀자.
놀자.
예.
그럼 난 뭐 해야 되지?
먹고 놀자.
<laughs> 뭐 그러자.
<laughs> 아무튼 뭐 곧 다가올 추석 연휴를 어, 기다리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도 아, 강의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습니까?
네. 자, 오늘 블록체인입니다.
드디어.
블록체인. 야, 정말 하루 종일 뉴스 틀고 있으면은 열 번 이상 반복되는 단어죠.
블록체인.
열 번이 뭐야.
맞아요.
그래요?
예.
그렇게 뉴스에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죠.
네.
예.
뭐 블록체인 관련된 프로그램도 많고 지금.
음, 음.
네.
아, 뭐 생각나는 게 하나라도 있- 있나요, 혹시?
프로그램 이름이요?
예.
네.
아, 이름은 뭐 모르겠는데 경제 채널마다 있긴 있어요.
아, 경제 채널마다.
네네네.
뭐 블록체인 이것만 알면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렇군요.
아, 그런 거죠.
어.
예.
예, 예, 그렇군요.
뭐, 음, 뭐,
블록체인 뭐 이 주 공부하면 나만큼 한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예, 뭐.
전유성 씨가 쓰는 거.
음, 음,
아, 아, 그건 비트코인이구나. 어.
아, 블록체인 비트코인.
음. 음,
<laughs> 이 정도로 저희가 모릅니다.
그렇죠. 예.
네, 뭐 아예 모릅니다.
예.
블록체인.
예. 자전거 체인밖에 몰라요.
그러면 우리는, <laughs> 그러면 우리는 비트코인과 블록체인부터 이야기를 좀 시작해 봐야 되겠네요.
그 개념.
예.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좀 지나간 이야기이긴 한데, 비트코인의 시작에 대해서 혹시 알고 있어요?
어,
비트코인의 시작이요?
예. 음. 자, 비트코인을 누가 만들었다고 알고 있어요?
사토시.
그죠? 나카모토 사토시. 그럼 나카모토 사토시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집단이에요? 아니면 무슨 회사예요?
아, 그것도 미궁입니다.
그룹이에요? 그렇죠.
아직.
아, 진짜?
예.
네, 그, 그 누구야? 어나니머스처럼
음.
어.
누군지 모르고.
자, 이게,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건인데, 우리가 비트코인을 이야기를 하려면 이제는 사실은 이제 블록체인과 비트코인은 거의 분리된 개념처럼 여겨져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한동안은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은 거의 같이 다녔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는 블록체인으로 이용한 어떤 사업 형태로 비즈니스가 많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비트코인의 시작을 좀 한번 언급하는 게 좋겠다.
음, 음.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십 분.
네. 와.
시간까지.
예, 우리나라 시각이 아니고 뉴욕 시간으로 딱 요때 나카모토 사토시라고 하는 이 불명의 이 사람이, 사람 집단이 어, 전 세계의 개발자 주요한 사람들한테 이메일을 보낸 거예요.
네. 음, 음,
내가 비트코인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걸 가지고 나는 암호화폐로 작용할 수 있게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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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라고 이제 이메일을 보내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 처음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십일 년 된 거잖아요.
음, 음.
그죠? 자, 근데 이 비트코인은 뭐냐면 디지털 서명 체인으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이른바 블록체인으로 움직이는 암호화폐인 거예요.
예.
이게 블록체인이 뭔지 알아요? 그래서? 아, 개념을 한번 이렇게 설명해 볼 수 있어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자, 우리가 만약에 자, 비트코인을 세 사람이 쓰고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비트코인을 쓰고 있는 사람들은 암호 키를 갖고 있어요.
네.
그 암호 키는 자기만 알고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만약에 상훈 씨가 태진 씨한테 비트코인을 팔았어요. 거래를 했, 했고 그것을 어, 거래했다는 증명 내용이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나도 비트코인을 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각각의 컴퓨터 안에 비트코인으로 만, 블록체인으로 만들어진 알고리즘 형태의 그 저장 키가 있거든요. 그러면 인터넷이 다 연결돼 있을 테니 이 거래 내용이 내가 갖고 있는 이 비트코인 그 알고리즘 그 체인에도, 알고리즘이 아니라 어떤 그 암호 이 키 체인에도 이 둘 사이의 거래 내용이 나한테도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게 만약 열 사람이라면 열 사람 피씨에 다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음,
네.
음,
그러면 이게 저장이 되려면 시간이 걸리겠죠.
네.
네.
그 또 하나, 누군가 이걸 해킹을 하려면
네.
음,
이 둘 사이의 거래만 해킹해서는 되는 게 아니고 열 사람의 컴퓨터에 들어가서 그걸 다 해킹해야 되는 거잖아.
아, 네, 네, 네.
네.
이게 불가능한 거지.
그렇죠.
이게 만약에 수천 명, 수만 명, 수백만 명이면 더, 더더욱 불가능하겠죠.
더더욱 불가능하죠.
사실은 그래서 블록체인은 어떤 해킹이 안 된다.
예.
해킹 안 되는구나.
해킹이 안 된다.
음,
그리고 탈중앙화가 가능하다.
음, 음, 음,
아.
하나의 서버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서버만 그냥 해킹하면 원래는 개인정보를 다 털 수 있고 뭐 다 했는데
음, 네.
음.
음,
서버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 다 들어가서 이걸 해야 되니까 이게 불가능한 거예요.
음,
그래서 비트코인이 사실은 그렇게 이제 화제가 됐는데, 근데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하면 나카모토 사토시는 이천십 년에 사라졌어요.
어,
사라졌고 지금 추정에 의하면 영국 억양을 쓰는, 그리고 그런 사람이 포함되어 있는 소그룹이 어, 실리콘밸리 지역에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음,
이게 사실은 마지막 추정이긴 해요.
음.
음.
와, 미스터리하네요.
그죠? 근데
예.
어.
사실 재밌는 거는 뭐냐면 이게 conspiracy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 파이낸셜 타임즈의 그 기자 두 명이 비트코인에 대한 책을 썼던 적이 있어요.
음, 음.
몇 년 전에. 그 책에 보면 비트코인을 만든 그 나카모토 사토시가 씨아이에이일 수도 있고
어.
아이엠에프일 수도 있고. 어, 깜짝 놀랐어.
어, 어, 어.
그죠?
어.
시리가 켜진 거 아니에요, 지금?
그 다음에, 음, 어,
네, 시.
<laughs> 시리가 켜졌어.
그 다음에 그 미국의 재무부일 수도 있고.
어.
재무부.
어, 그럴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와.
왜냐하면 미국 정부 입장에서, 아, 이거는 책에 있는 내용을 그냥 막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네.
제, 저, 저의 어떤 그, 그 개, 개인 의견이 아니라.
나, 네네. 개인 의견 아니시고.
아니, 그래서 미국 정부가 이거 암호화폐를 한번 테스트해 본 게 아니냐.
네.
그래서 가장 위험한, 그러니까 가장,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우리가 떠올렸을 때 가장 정말 파괴적이고 위험한 상황은 달러가 암호화폐로 바뀌는 거예요.
아.
그러면 상상하기도 싫지만 전 세계에 있는 지하자금은 다 수면 위로 올라와야 돼.
예. 음, 음. 음, 음, 음.
그럴 거 아니에요.
왜요?
달러를 안 쓰니까 이제.
그러니까 달러를 전체, 전 세계적으로 만약에 암호화폐로 다 바꾼다. 스마트폰은 지금 수십억 명이 갖고 있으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암호화폐로 바꾸겠다라고 했을 때 사실 그게 불가능한 일은 아니잖아요.
음.
그런데 그 전 세계에 있는 지하자금은 전부 다, 다 수면 위로 다 올라오겠죠.
음.
그러니까 왜 종이 지폐가 언젠가 사라질 테니까.
어허.
음.
예.
아.
만약에 사라진다고 가정을 한다면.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비트코인을 우리는 암호화폐라고 그러는데 그것을 그 영어로 표현하면 이제 알트코인이라고 불러요.
음.
알트.
알트코인. 그래서 알트코인의 종류가 지금 몇 개냐면 한 천육백 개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처럼 작동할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이 천육백 개 정도 돼가 되고, 그다음 비트코인은 일 세대, 이 세대를 거듭하면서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까지 이제 왔기 때문에 이더리움에서는 어, 개인 간의 거래 또는 회사 간의 거래도 어, 잡아낼 수 있는 거죠.
음.
사실은 충분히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음, 음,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한창 우리가 이야기할 때 이, 삼 년 전에 굉장히 화제가 되면서, 예, 붐이 되면서 이 비트코인에 과연 투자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비트코인의 장점들이 있기는 해요.
음. 붐이었죠.
뭐냐면 비자하고 마스터가 하루에 결제 금액이 한 삼백억 달러가 돼요.
전 세계에서요?
어, 비자하고 마스터만.
어. 어, 어, 예.
근데 비트코인이 일 거래량이 한 오천만 달러밖에 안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속도도 느리고 현장 결제를 할 수 없잖아요.
음, 음.
네.
이게 한번 전 세계 그 keychain을 도는데 한 십 분까지도 걸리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어디 편의점에 가서 우리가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잖아요.
어, 그쵸.
예, 그래서 실시간 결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단점은 있지만 비자와 마스터가 누리고 있는 그런 엄청난 혜택을 어, 소비자가 누리게 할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전 세계의 삼백억 달러의 이 퍼센트만 해도 엄청난 금액이잖아요.
네.
음.
예, 그, 그 결제 수수료를 우리가 줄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비트코인이 화제가 됐고, 그 다음 비트코인의 어떤 기반 시스템인 블록체인이 화제가 되면서, 자, 블록체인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디까지 어떻게 쓸 것이냐라고 했던 게 사실 지난 한 이, 삼 년 전까지의 이야기였었어요.
음.
그러다가 한 이 년 동안 너무나 많은 게 바뀌었어요.
이제는 블록체인이 이제 세상에 뜬 거예요. 비트코인 그거는 뭐 그냥 암호화폐 투자하실 분들은 투자하시고, 자, 이제 블록체인은 비즈니스로 간다라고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년 전에는 전 세계의 그 유명한 은행 한 아홉 개가 합쳐지면서, 그러니까 어, 우리는 블록체인 기반의 거래 시스템을 만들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제는 일단 첫 번째가 체인 아이디라고 있어요.
네.
체인 아이디.
체인 아이디.
어, 체인 아이디. 증권사에서 이 발급하고 있는 블록체인 아이디인데, 원래는
음.
음, 음.
공인인증서 써봐, 써봐, 써봤잖아요.
네네네.
네.
써봤겠죠. 그걸 공인인증서를 쓸 때는 한 은행에서 발급을 받아도 다른 은행에다가 우리가 등록을 해야 돼.
그렇죠.
맞아요.
그렇잖아요.
네.
근데 블록체인 아이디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음.
증권사에서 지금 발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뱅크사인이라고 하는 것도 여, 여전히 이, 이거는 은행권에서 만든 그 블록체인 아이디 시스템이에요.
음, 음.
그래서 아마도 빠르게 공인인증서들을 대체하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요.
음.
그 다음 그 삼성전자에서 에스텐을 이제 출시를 했는데, 에스텐에는 키스토어하고 그 다음에 블록체인 월렛이 들어가, 월렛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블록체인 지갑인 거예요.
어.
그래서 블록체인을 실제 거래를 할 수 있게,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어, 어, 어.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시스템을 그 탑재했어요.
안에다 넣은 거예요?
어, 탑재했어요.
어.
에스텐에 지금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홍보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어. 그렇게 저도 에스텐을 쓰고 있는데 처음 들어봤는데.
음, 그 안에 있어요.
어.
키스토어하고 그 다음에 블록체인 월렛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에스텐에서 만약에 이제 시범적으로 어느 정도 성공이 된다고 하면 기존의 그 기기에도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아마 그게 다 탑재가
어허.
와.
될 거예요. 그 다음 카카오.
음.
카카오도 지금 블록체인 사업을 준비해요.
아.
어.
네. 그러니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미 카카오뱅크도 운영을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카카오 머니도 운영을 하고.
네.
그러니까 이미 그걸 가지고 블록체인화된 어떤 암호화폐를 만들어내는 게 불가능하지 않겠죠.
어. 이미 고객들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보면, 어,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 제조회사, 스마트폰을 만드는 회사, 그 다음에 플랫폼을 갖고 있는 회사, 이 두 회사가 싸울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는 사실 우리의 관전 포인트일 수 있어요.
네.
음.
카카오가 이길 것이냐, 삼성이 이길 것이냐. 재밌는 싸움이잖아요, 사실은.
네.
예.
음.
근데 여태까지 약간 비슷한 내용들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 그때 뭐 구글 아마존처럼 소프트웨어 회사가 자동 정 그 자동화 아 그 로봇 자동차 그걸 하느냐 아니면은 아 뭐 네.
음. 네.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차 시장에서 예, 예. 그 비슷한 싸움이죠.
그거랑 비슷한.
예.
음.
제조회사가 이길 거냐, 아니면 아이씨티 회사가 이길 거냐.
궁금하다, 진짜.
예. 아, 아주 아주 흥미로울 것 같아요. 예.
예.
교수님 어디에 거실 거예요?
저는 카카오 쪽에 한
저도 카카오 가,
저도요.
예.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카카오는 뭐 모든 스마트폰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네.
음.
그리고 그 과거 귀납적으로 봤을 때 제조사가 아닌 쪽들이 항상 요즘에 승기를 많이 잡는 것
맞습니다.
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예, 예.
음. 그런 측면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등장했어요.
오,
스테이블이요?
어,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
음. 스테이블이라고 하면 이제 안정적이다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네.
이 용어가.
네.
스테이블 코인은 뭐냐면 비트코인하고 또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제이피모건에서도 지금 시작을 했는데, 제이피모건이면 미국의 남북전쟁, 남북전쟁 당시서부터 그 정치권과 어떤 어떤 군 자금을 유통하고 했던 아주 유명한 이
음.
음,
투자은행이잖아요, 사실은. 이 제이피모건은 곧 미국의 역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제이피모건도 스테이블 코인을 이미 내놔요.
네.
그리고 페이스북도 이미 발표를 했어요.
어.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뭐냐면 일 코인이 일 달러하고 똑같은 환율로 움직이는 거예요.
오,
음.
그러니까 일 코인은 그냥 언제나 일 달러예요.
아,
음.
자, 그러면 이걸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을 만약에 백 달러를 내가 스마트폰에 갖고 있다. 그러면 해외 나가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이게 비트코인의 한계를 넘어가는 거지.
아.
음, 음.
그래서 이게 그 예전에 말씀드렸던 파이낸셜 타임즈의 기자들이 아니 비트코인은 미국 정부가 만들어서 테스트해 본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게 이 스테이블 코인을 보면서 진짜 맞나? 뭐 이런 생각도 저는 <laughs> 들더라고.
음.
그러면 조금 그 비약은 당연히 있겠지만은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쉽게 얘기하면 미국의 도토리 이런 느낌으로 봐도 될까요?
음.
그 사-
도토리.
그러니까 전 세계인의 도토리가 된 거지 사실은.
그 사람들 전 세계인의
근데 이게
어.
도토리가
일, 일 코인이 일 달러가 된 거니까 환율이 바뀌어도 얘는 만약에 일 코인이 일 달러가 되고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 유통량이 많다면 음, 이런 얘기까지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아마 기축통화 역할도 할 수 있겠죠. 나중에.
와 그게 이제
아. 와.
네.
완전 그 이게 지금 저는 너무 헷갈리는 게, 아니 제가 헷갈린 거 아니고 저희 세대가 지폐, 종이 지폐부터 시작해가지고 미래의 모든 화폐까지 다 겪게 되는
네. 음,
그 그런 것
세대잖아요.
음, 음.
같아요.
너무 신기하고 뭐 때로 혼란스럽기도 하네요.
근데 이거를 한번 간단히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시간은 이동을 뿅 해가지고 한 이십 년 뒤에 지폐를 쓸 것 같아요?
네. 네.
안 쓸 것 같아요?
안 쓸 것 같아요.
안 쓸 것 같아요, 나도.
네, 안 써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도 별로 안 쓰잖아요.
맞아요,
지갑 안 가지고 다녀요,
음.
맞아요.
요즘에 저도.
직장인들은 급여를 받죠? 그럼 통장으로 들어오잖아.
예. 월급 봉투란 말이 없어요, 이제. 예.
어, 거기에 이제 뭐 옛날에 진짜 월급 봉투 이렇게 딱 내, 내역서 해갖고 이렇게 썼는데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받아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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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우리 아버지도, 예.
음. 근데 이제는 월급에 들어오면은 카드사로 쭉쭉쭉 빠져나가죠.
자기가 다 혼자 가져가서. 음.
그 다음에 뭐 스마트폰으로 결제를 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게 돈을 구경할 일이 별로 없는 거예요.
진짜 그러네.
어, 지금도 이미 지폐 많이 안 쓰거든요.
네.
그 예전에 그거 아세요? 발레 파킹을 한 이천 원, 삼천 원, 오천 원 뭐 이렇게 받잖아요.
음.
예전에는 그래서 이천 원, 삼천 원이 없어가지고 은행에서 뽑아드리고 했는데 요즘에는 워낙 지폐 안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예 카드로 결제해도 되게끔 해놨고 이, 이분들이 그리고 그냥 계좌 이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가 봐요.
어.
음.
예, 예.
지폐가 없이 핸드폰으로 이체해드리니까 그 이체 매뉴얼을 명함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주더라고요.
예.
아,
야, 어, 그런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폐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데가 발레파킹
와.
맞아요.
맞, 맞네.
부스인데 이제 지폐가 없으니까 어 그렇더라고요.
예.
포장마차도. 포장마차에서도 카드, 떡볶이 파는 데서도 카드도
카드 다 돼요 요즘에.
어, 그래요? 요즘에 카드 받아요?
내 올려놓진 않는데 왜냐면
예.
네.
현금이 좋으니까
예, 예.
음.
어 현금이 없는데 하고서 이제 딱 보고서 맞아요.
쓱 한번 꺼내죠.
그래서 얘가 진짜 없는 건가 아니면 좀 내기 싫어하는 건가 보고서 뽑아올게요 해서 가면은 잠깐만 학생 하면서 이제
음.
어.
그때 내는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카드 가맹을 안 해도 이제 불법이지만
음.
맞습니다.
아무튼 뭐 종이 지폐가 없기 때문에 카드 가맹이 예전에 안 하던 것도 무조건 해야 돼요 이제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되는 거예요. 한 십 년, 이십 년 뒤에 우리가 종이를 쓸 거냐 안 쓸 거냐, 이 종이 지폐를 생각해 보면 안 쓸 것 같거든.
아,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게 등장한 것이 좀 의미심장하다.
음. 그렇죠.
예, 긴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유통 분야도 있어요. 지금까지 이제 금융 분야 말씀드렸는데 유통 분야에서는 그 아이비엠 푸드 트러스트라고 있어요.
응?
아이비엠 푸드 트러스트.
푸드가 제가 아는 그 푸드 맞아요?
아, 푸드 맞아요. 푸드 트러스트인데 이게 아이비엠이 만든 블록체인 서비스예요.
오. 아 뭐야 난 또 깜짝
어허.
그러니까 유통 분야에서는 지금 아마존
놀랐네.
네.
그리고 아이비엠이 지금 뛰어들었는데 아이비엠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이제 컴퓨터 만드는 회사.
음. 컴퓨터, 아이비엠
맞아요.
예.
컴퓨터. 예.
근데
처음에 키면은 나오는 로고 그거 그거 아이비엠에 완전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그랬죠. 예, 옛날에 그랬지.
막 이렇게 돼 있었는데, 예, 예, 예.
그러다가 그 시장에서 뒤, 뒤처졌잖아요. 사실은 그 아이비엠은 퍼스널 컴퓨터 시장을 아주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 가치 없게 봤어요.
아
간과했구나.
음.
어.
그래서 퍼스널 시장에서는 이미 이제 컴퓨터 시장에서는 밀려난
아직도 이거.
음, 음, 음.
상태였는데 이제는 아이비엠이 왓슨이라고 하는 인공지능도 만들었고
오.
음.
그래서 이 왓슨이라고 하는 인공지능도 이 블록체인 플랫폼에 탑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음.
자, 만약에 우리가 대형마트에 갔어요. 근데 뭔가 상한 야채가 있어. 그랬을 때 그거를 점장이 이걸 딱 보고서 아, 이거 도대체 누가 상하게 한 거야?
음. 음.
라고 하면 모든 블록체인 체인을 다 쫓아가면서 그 상황들을 점검을 하고 누가 만, 누가 생산했고 누가 유통했고 이게 그냥 바코드든 아니면 큐알코드든 찍으면 바로 그게 정보가 뜨는 거예요.
어. 어. 어.
와 씨.
어. 이력 추적이 되니까, 어.
이력 추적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생산지가 누구였고 그 사람의 전화번호가 누구고 그 다음에 유통을 누가 했고 뭐 이런 게 다 추적이 되니까 이 무서운 세상이 되는 거예요.
어허. 진짜 무섭다.
음. 그래서 그걸 아이비엠이 만들었어요.
아.
음.
그 다음에 아마존은 아마존 웹 서비스라고 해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존의 실제 수익의 전체 회사 수익의 칠십 퍼센트가량은 그 아마존 웹 서비스가 담당을 해요.
음,
그러니까 아마존 그 스토어가 아니고.
아,
음,
그런데 에이더블유에스에다가 지금은 블록체인화된 그런 시스템을 탑재해가지고 기업에다가 클라우드 형태로 팔겠다는 거예요.
음.
음.
이런 회사들이 이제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알리바바. 알리바바도 지금 유통 쪽에다가 아주 이 블록체인을 이 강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왜, 왜냐하면 중국에는 짝퉁 제품이 많잖아요.
아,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짝퉁 제품을 걸러내기 위함인 거예요.
아, 투명하게.
네, 예. 그러니까 이런 노력들이 있고, 그다음에 세 번째 IoT 시장이 있는데 아이오티에 이 블록체인이 지금 적용되고 있어요.
어, 네. 음, 음.
근데 왜 적용될까요?
어떤, 식- 어떤 식으로 이용이 되지?
일단 IoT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에 뭐 팔십억 개 사물 인터넷이 기기가 전 세계적으로, 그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무슨 뭐 이백오십억 개, 이백억 개 뭐 이렇게 될 거라고 지금 예, 엄청나게 늘어날 거예요.
네네. 네. 어, 기하급수적이네요. 어,
근데 아이오티가 뭐예요?
Internet on Things.
그죠, 그죠. 그러면 이제 아이피브이 버전 식스까지 생겼잖아요. 그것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원래는 세 자리 숫자의 조합이 원래 네 개였는데 아이피 포였죠. 그러니까 아이피 식스까지 생겼잖아요.
네, 맞아요. 그 번호판이랑 비슷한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 전 세계에 있는 모래 알갱이보다 이 더 많다는 거지.
음.
아,
어, 어, 예.
IoT 기기가. 아, 전 세계에 있는 모래알, 모래알을 다 등록을 시킬 수 있대요.
아, 와.
와, 오, 어,
그 정도의 숫자인 거예요. 엄청난 숫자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IoT 같은 경우는 이게 그 모든 어떤 그 사물 인터넷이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보안이 생명인데, 이 보안을 중앙 서버에서 다 통제하지 않고 블록체인화 시키면
음,
음,
얘네들의 보안도 지켜낼 수 있고 그다음에 속도도 더 빠르게 할 수 있다 라는 게 지금 이 블록체인 업계의
어,
음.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경제방송이 시끄러울 거예요.
음흠.
음.
네.
그 다음 마지막 이제 마지막 분야가 하나 있는데요. 콘텐츠.
콘텐츠.
어.
콘텐츠에도 블록체인이
예, 예.
블록체인이 붙어요?
어떻게 연관이 되지?
그, 이 회사가 아마 이것을 계기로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는 지금 모르겠는데, 예전에 그 질문 뭐 맞추고 할 때 코닥 얘기했었고, 우리
예.
네, 맞습니다.
코닥, 코닥 얘기 몇 번 했잖아요.
네네네. 네네.
코닥이 지금 코닥 원이라고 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들었어요.
와,
그래서 사진 작가들의 콘텐츠를 안전하게 거래하겠다.
어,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진짜 신기하다.
어, 이-
요거 가능성 있다. 내가 볼 때는 요거 가능성 있다.
그러면 예전에 코닥의 명성을 새롭게 또 다른 사업으로.
찾아올 수도 있겠다. 어. 음, 음.
그러면 그렇게 블록체인을 준비 중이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그 사이트에서만 쓰는 화폐 단위가 또 생긴다는.
그러겠죠. 예.
와, 진짜
그리고
음,
신기하다.
페이스북도 지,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을 발표를 앞두고 있어요.
어, 그래요.
음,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곧 런칭할 것 같아요.
음, 야, 이게 모든 게 바뀌겠다. 음, 모든 그 우리 주변의 일상의 모습들이 바뀌겠어, 이제.
네.
예.
음.
예.
그 저는 그 이, 삼 년 전에 이제 비트코인 때문에 그때 광풍이었으니까 야, 왜 뭐 안 사?
네.
이거 하면 이렇게 됐어 돈이.
네.
그때 그냥 몸 그 원리를 다 모르고 그냥 샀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 이 년 사이에도 또 다른 변화들이 많이 일어나서 하, 세상 그렇게 변하는 동안 저는 뭐 하고 있었을까요?
네.
아, 나도 그 생각 많이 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제가,
네.
진짜.
음, 제가 늘 드리는 이야기인데 그 이제는 속도가 너무나 빨라졌기 때문에 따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아, 너무 빨라요. 멀미나요, 멀미나. 세상 바뀌는 게.
<laughs> 맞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누구죠? 그 고든 무어, 무어의 법칙을 만들었던 고든 무어가
고등
데미 무어?
고등어.
고든 무어?
전 고등어로 들었어요.
고든 무어. <laughs> 고든 무어잖아.
네.
<laughs> 천구백육십오 년에 고든 무어가 무어의 법칙이라는 걸 만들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 컴퓨터 처리 속도, 반도체 처리 속도가 십팔 개월마다 두 배씩 빨라진다라고 했단 말이죠.
어, 어, 어? 그거 삼성에서 뭐 윤의 법칙인가? 그거 혹시
아까 그게 원래 무어의 법칙이에요.
아, 그거 그다 그냥
아,
음, 음, 무어의 법칙이에요. 근데 뭐, 고든 무어는 나중에 나이 들어서 뭐 했는지 알아요?
뭐 했어요?
세상이 너무나 빨리 변할 거기 때문에 나는 그냥 낚시나 하겠다.
어, 치사해.
어,
응,
그래갖고 진짜 은퇴하고 낚시했어요, 그 사람은.
진짜요?
음.
음.
나는 쫓아갈 수 없다고 해서 낚시했다니까.
아, 어떻게 보면 현명한 거고.
음.
네.
어.
그래도 벌어둔 돈이 있으니까 그렇게 했겠죠.
아, 그러겠지.
아, 낚시. 저도 낚시하고 싶은데 낚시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음.
저도 맨날 놀고 먹고 싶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열심히 할게요.
나는, 나는 진짜 소원이,
네.
그냥 크루즈 타고 일 년 동안 다니면서 지중해에서 와이프랑 같이 뜨개질이나 하고 싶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진짜요?
어. 근데 그거는 뭐 좀 너무 좀 비현실적인 <laughs> 얘기고, 아무튼 이런 변화의 흐름에 뭐 우리가 이 분야에 몸담고 있지 않다고 해서 나몰라라 할 수 없다는 생각이
아, 야. 어. 음.
어, 아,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들어요.
맞아요. 예.
일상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대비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아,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음.
이런 거 알아야지 또 우리가 또 저기 미래에서도 효용가치 있는 방송인이 된단 말이야.
아버지가 저희 아버지가 스마트폰 처음 나올 때 저 아버지한테 이거 써보세요. 재밌는 것도 많고. 근데 아버지가 아예 그걸 뭘 쓰냐 이러셨는데 그게 벌써 칠, 팔 년인데 지금은 아버지 말씀은 그때 귀찮다고 안 했으면은 언젠가 나중에는 네, 큰일 날
음, 큰일 나지.
음.
뻔했다고.
음.
어,
이것도 저희 지금 뭐, 뭐 어렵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음.
음,
이거 모르면은 아예 뭐 경제활동이 아예 안 되는 순간까지도 올 것 같아요. 이
그니까,
맞아요, 맞아요.
기본적인 원리라도.
그니까.
예.
아, 우리가 한 발 늦어서 배우고 그때 돼서 깨치지 말고 미리미리 하면은 이게 이 속에 또 돈도 숨어 있을
네.
예.
수 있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주식도 좀 하고 미리 알아서.
예. 그리고 존스턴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음.
분산화될 수 있는 것은 모두 분산될 것이다라고 이제 얘기한 게 존스턴의 법칙인데, 이게 블록체인이라는 게 점점 더 이 비즈니스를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이 탈중앙화,
아,
음.
와.
분산화, 그다음에 분산 원장, 이 개념들이, 이 단어들이 계속 떨어질 거예요.
음.
음.
아. 아니, 생각해보니까 아까도 잠깐 얘기 나왔지만 지폐 만져본 게 언제야? 최근에. 나 지금 생각해봤는데 몇 달 된 것 같아 진짜.
예, 진짜.
그렇죠. 예, 예.
응.
어디서 발레 파킹 뭐 돈을 낼 게 아니면 지폐를 만져야 될 일이 별로 없어요,
응.
네.
사실은.
진짜 하물며 지갑도 안 가지고 다니고 핸드폰으로 다 결제하고 하니까 이제 와, 이 또 어떻게 또 바뀔까 세상이.
음. 자, 이제 블록체인이 이제는 범용 기술로 작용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냥 뭐 트렌디한 어떤 테크놀로지가 아니라 어떤 그 각 산업의 기관을 움직일 수 있는
예. 범용 기술이 됐네요, 진짜. 어, 어,
음.
어,
범용 기술이 된 거잖아요. 지금부터는 더 빠르게 뭔가 바뀔 거예요.
어.
긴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사행시 가야 되나?
되셨어요?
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가?
네.
와, 야, 이거 어려운 건데.
어이, 불자도 어려운데 이게.
불,
블록체인
록,
녹록지 않다.
아.
채,
체할 것 같아요.
인.
인이죠.
<laughs> 아, 나도 한번 가볼게.
어, 훌륭한데.
불,
블록체인,
록,
녹슬지 않은 우리의 머리로
채,
체인지 시키자.
오, 인.
인간은 다 할 수 있어.
와!
아.
인간은 못하는 게 없습니다.
아, 좋다.
야, 날이 갈수록 그냥 똑똑해지고 있어.
예.
예.
아, 아무튼 오늘도 음, 몰랐던 사실이라고 표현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알아야만 했던 사실에 대해서 간략하게 간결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요. 예. 음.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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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우리는 꼬리공탕이었습니다.
월요탕.
꿀공탕!